찬송가 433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433장 찬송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쓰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7장, 잠언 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9절까지 구약성경 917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이나 혹은 위험한 일에 자주 노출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때 조심하도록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안전수칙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떤 위험성이 있는 그 일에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늘 새롭게 안전수칙을 복창하고 다시 읽고 새롭게 숙지하면서 긴장의 끈을 놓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개 이제 산업 현장에서 사고가 나는 일들을 보면 익숙함의 긴장을 풀고 안전 불감증에 빠지게 될 때 여차하는 순간에 사고가 나는 것이거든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유혹과 또 위험한 상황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안전수칙을 복창하고 다시 되새기듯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반복해서 말씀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이 지혜의 말씀을 경히 여기지 말고 늘 이 말씀대로 긴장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생도 여차하는 순간에 실수하게 되고 그 실수가 때로는 큰 낭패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계속 반복되는 내용들을 강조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본문의 구조를 이렇게 보면 1절에서 5절까지는 지혜의 말씀을 따르고 호리는 말에 미혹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를 미혹하는 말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에 흔들리지 말고 지혜의 말씀을 늘 따르라. 안전수칙처럼 여기고 늘 긴장하면서 그 말씀을 되새기고 살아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6절에서 9절까지는 그럼에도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혹에 빠지는 어리석은 젊은이를 지혜자가 발견하고 그 지혜자의 동선을 파악하면서 이 어리석은 자는 이렇게 이렇게 미혹되는 것을 보니까 우리는 그것을 교훈 삼아서 그렇게 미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지혜의 말씀을 따르고 호리는 말, 유혹하는 말에 미혹되지 말라 하는 겁니다. 이게 보통 젊은 사람들이나 인격적으로 성숙되지 못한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이나 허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네가 뭔데 나한테 감히 그런 소리를 하느냐, 그 억하심정을 가지고 오히려 그 불쾌감을 이제 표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보면 내가 하는 말은 잘 들어야 된다 하는 이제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여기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러니까 계속 거듭거듭 강조하면서 내가 하는 말을 귀찮게 여기지 말고 고깝게 여기지 말고 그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이후에 나오게 되는 여러 가지 미혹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이 말씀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잘 지키느냐에 따라서 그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믿음을 지키느냐, 아니면 미혹에 넘어가서 낭패를 보느냐, 이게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켜라, 간직해라, 또 지켜 살며 눈동자처럼 지키고 뿐만 아니라 내 손가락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말씀을 듣고 지키고 간직하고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뒷부분에 가면 심지어 내 신체의 일부분이 된 것처럼 손가락에 매듯이, 그리고 마음판에 아주 새기듯이 그렇게 절대로 나와 분리되지 않도록 말씀이 내 삶이 되고 내 몸의 일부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씀을 지키고 간직한다라는 말은 마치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가문의 가보를 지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내려오는 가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 가보는 그 집안의 자랑거리 아닙니까? 몇백 년 전에 우리 조상들이 뭐 한 벼슬을 하고 뭐 이렇게 할 때 그때 이게 있었던 내려오는 중요한 문화재급 가보다. 그럼 이거는 우리가 뭐 돈으로 매길 수 없는 가문의 영광이고 이것은 우리 가문의 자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이것은 누가 달라고 해서 쉽게 주는 것도 아니고 함부로 내버려 두지도 않습니다. 고이고이 간직하고 잘 보관하고 훼손시키지 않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혜자로부터 받은 그 지혜는 그렇게 우리가 가문을 아주 소중하게 지키듯이 간직하듯이 그렇게 행여나 잊어버릴까, 행여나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까 소중하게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눈동자처럼 지켜라. 이건 뭐 더한 거죠. 눈동자는 사실 우리 사람의 신체 중에서 우리가 제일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입니다. 행여라도 어떤 물체가 이렇게 나에게 날아오는 것을 보면 제일 먼저 눈을 감고 눈을 보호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지혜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는 것, 이 눈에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고 그걸 지키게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눈동자처럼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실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가 이 세상을 해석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는 눈이 달라지면 우리의 모든 삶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좋게 보면 모든 게 좋아 보이는 거고, 나쁘게 보면 모든 게 다 시비거리가 되는 겁니다. 또 믿음의 눈으로 보면 믿음을 지키는 것이지만 믿음을 포기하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세상적인 관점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서 처음에는 아, 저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금하시는 것이야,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때는 선악과를 넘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뱀을 통해 사탄이 미혹하고 시험을 하면서 괜찮아, 먹어도 돼. 너 그거 하나님이 왜 먹지 말라고 한지 알아? 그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하나님이 시기해서 그런 거야. 그럼 이 선악과를 보는 관점이 달라지니까 그걸 따먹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생각과 감정과 우리의 삶을 말씀의 기준으로 보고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손가락에 맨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손 아닙니까? 특별히 우리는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손가락을 걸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결혼식에서도 반지를 손가락에 끼워주면서 그 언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손가락에 매라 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지키기로 약속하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약속을 지키는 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아는 것으로만은 부족합니다. 또 말씀을 많이 안다고 그게 다 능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말씀을 약속을 지키듯이 내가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고 나를 지켜주는 겁니다. 더군다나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변하면 모든 게 저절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판에 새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내 마음 중심에 두고 모든 것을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 4절에 보면 이것을 조금 더 친근한 개념으로 설명을 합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랬어요. 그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내 누이처럼 내 친족처럼 그렇게 여기라는 거예요. 누이는 아주 오빠가 끔찍히도 사랑하는 여동생이죠. 오빠는 누이에게 좋은 것을 다 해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기 누이에게 누가 함부로 하면 그걸 가만히 보지 않고 누이 편에서 누이를 지켜주게 되죠. 그래서 오빠와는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가서에 보면 유대인의 관습에는 애인을 나의 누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이 나의 누이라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존재를 내 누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지혜를 이렇게 내 누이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하고 지켜주는 그런 관점으로 지혜를 나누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명철에게 내 친족이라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유대사회에서의 친족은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친척이 많고 친척 형, 누나들이 많다라는 것은 그냥 든든하고 좋은 것이죠. 특히 유대에 있어서 이 친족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생계를 책임져주고 위험에서 보호해주는 상호 책임자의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룻기에도 보면 룻이 나와서 기업 물을 자, 친족이 누구냐, 그래서 보아스를 택해서 이 보아스에게 청혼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보아스가 그 청혼을 받아주면서 그 룻의 생계를 책임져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듯이, 이런 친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말 어려울 때, 생존과 생계의 위험이 있을 때 상호 책임을 져주는 그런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을 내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보호해주는 누이처럼, 그리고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상호 책임을 져주는 그런 형제 자매들처럼, 그렇게 친족처럼 여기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위험한 일을 만날 때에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을 내 삶과 신체 일부분처럼 되게 만들고 말씀을 마치 내 사랑하는 누이나 나를 지켜줄 그런 친족처럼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살기만 한다면 그 지혜와 명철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이 내 심령에서 잘 작동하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내 마음부터 나를 지키고 작동하고 있다면 우리의 감정이나 욕심이나 어리석음이나 교만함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말씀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부분이 약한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살피고 그 연약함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무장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이제 주제는 6절 이하에 미혹에 빠지는 어리석은 자를 목격하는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지혜자가 창 밖으로 이 세상을 이렇게 관찰을 하다가 유혹을 받아서 끌려가는 젊은이를 지켜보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이제 표현으로 하면 이 젊은이는 아무도 보는 줄 없는 줄 알고 미혹을 받아서 흔들리다가 끌려가는데, 사실은 이제 CCTV 같은 것을 통해서 그의 행적이 다 녹화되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자가 발견한 이 젊은이의 이야기는 6절부터 시작해서 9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7장 마지막 절까지 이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9절까지, 아직까지 뭐 죄를 짓거나 죄로 인한 파멸에 이르지는 않았지만 죄의 미혹을 받고 정신없이 유혹에 끌려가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씀은, 지혜는 어떤 정보나 지식을 아는 것에 끝나서는 안 되고 그것이 내 인격이 되고 삶의 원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 미련한 어리석은 젊은이처럼 미혹을 받을 때 거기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6절과 7절을 보면 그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랬습니다. 그 들창, 이 살창이라고 하는 것은 집에서 바깥으로 난 창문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바깥에 뭐 view를 소중하게 여기고 바깥을 잘 보기 위해서 창문을 크게 하지만 예전에는 창문이 크지 않았어요. 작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그 창문을 통해서 집 바깥에 있는 세상을 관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지혜자는 늘 그 창문을 통해서 바깥 세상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거를 이제 살펴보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평소에 늘 좀 이렇게 어리석은 한 젊은이가 눈에 좀 띄었는데 그 젊은이를 가만히 보니까 미련하게도 미혹에 걸려 넘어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어디에 어떻게 미혹이 됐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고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에 이제 나오게 되지만 7장 마지막까지 살펴보면 이 젊은이는 미혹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미혹당하는 곳으로 자기 발로 자기가 걸어 들어가는, 찾아가는 그런 어리석음을 나타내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죄에 빠지게 될 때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죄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럼 만약에 누군가가 나를 다 지켜보고 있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과 내가 하는 말들이 다 CCTV에 녹화가 돼가지고 언제든지 그게 세상에 발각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면 쉽게 죄를 안 짓죠. 그런데 주변을 두리번두리번 거려도 아무도 나를 아는 사람도 없고 나를 지켜보는 사람도 없고 CCTV 카메라도 없다 생각을 하게 되면 자기 멋대로 행동을 하다가 미혹에 빠지기가 쉬운 겁니다. 이 젊은이 역시 언제 이 범죄의 현장으로 유혹돼 가느냐 하면 그 시간이 아무도 나를 지켜보지 못할 것이다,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하는 그 시간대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람들은 나를 몰라봐도 하나님은 나를 알아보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지켜보지 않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8절과 9절을 보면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미혹을 받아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한 때가 언제라는 겁니까? 저물 때, 황혼 때, 또 깊은 밤 흑암 중에. 그러면 이때는 사람들이 잘 알아보지 못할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가도 그게 난지 아닌지 잘 분간이 안 될 때, 그 어둠을 틈타서 가는 겁니다. 이 청년은 대낮에는 사람들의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곳에 가다가 누군가 나를 발견하게 되면 너 왜 거기 가? 거기 그런 위험한 곳인데? 이렇게 될까봐 못 갑니다. 그런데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고 황혼이 되고 특히 깊은 흑암이 내리게 되면 그때에는 아무도 나를 몰라볼 거다 생각하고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이지만 그곳에는 이제 음녀가 있습니다. 미혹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유혹을 받아주는 여인이 있습니다. 아마 이 청년은 누군가로부터 이 음녀의 골목 모퉁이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누구로부터 어떤 정보를 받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나에게 믿음의 정보를 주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내 신앙이 성장하고 자라게 되죠. 그런데 내 옆에서 늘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믿음 까먹는 얘기를 하고 세상적인 얘기나 하고 또 세상에 아주 즐거운 그런 쾌락적인 이야기만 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혼자 있을 때, 또 유혹받기 쉬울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은 사람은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생각을 막 발전을 시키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발걸음을 그쪽으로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 처음에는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여기까지는 뭐 별일 없을 거야, 이렇게 방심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방심하다 보면 마치 자석에 쇠붙이가 끌려가듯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발걸음이 유혹을 받는 장소, 미혹의 자리로 끌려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다 죄성이죠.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 그리고 마귀의 미혹을 받고 있는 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긴장을 풀게 되면 우리의 죄성이 죄의 자석에 쇠가 끌려가듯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끌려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혹시 우리의 연약한 부분, 내 마음이 끌려가고 있는 부분이 어느 곳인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이상하게 내 마음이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 같아. 왠지 이상하게 내 마음이 자꾸 세상적으로 향하는 것 같아. 왠지 내 마음이 계속 불평불만이 생기고 안 좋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이 발전하지 않도록, 그것이 죄로 연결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이게 뭐 별일 있겠어. 여기까지는 괜찮아. 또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데 뭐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이런 마음이 들면 그건 정말 위험 신호입니다. 그래서 설령 사람은 나를 몰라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삶을 추스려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마음에 수상한 감정이 생기거나 죄의 미혹으로 흔들리는 것이 느껴지게 된다면 단호하게 끊어버리고 그런 흔들리는 곳에서 관심도 눈길도 주지 않고 다시 말씀에 붙잡혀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혹시 우리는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고 붙잡고 말씀이 삶의 일부분이 되고 있는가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내 마음이나 감정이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곳에 흔들려서 마치 자석에 이끌려가듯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감정이 그곳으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없이 말씀을 접하고 대하고 알고 때로는 외우고 또 매일 묵상도 하지만 어느 순간 보면 방심해서 말씀에서 떠나 내 마음대로 감정대로 욕심대로 이끌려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지혜자가 그렇게 유혹에 이끌려가는 젊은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듯이 우리도 흔들리는 마음 그냥 내버려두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 짓는 곳으로 미혹받는 곳으로 스스로 끌려갈 때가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요즘에 내 마음에 잘못된 감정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내 발걸음이 어두움을 틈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곳을 향해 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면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우리의 잘못된 행위가 우리를 넘어지게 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주의 손으로 인도해 주시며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올려드리오니 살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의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